빰빠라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
하메지,
하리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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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리나. 귀여워.
머리카락 풍성하고.
귀여워서 엄마가 불러봤지.
응, 둥근 코 말고.
하리나.
포. 아니,
얼마 전 이영.
하메지, 하메지,
나도 놀아줘. 할머니하고만 놀아줘.
둥근 코 아니야.
엉엉엉. 아, 콧구멍에 손 들어갔어.
새코.
어, 우리 뭐 먹니 먹으러 갈까? 순댓국 먹고 싶댔지?
Make a sandwich.
엄마, 시원이랑 같이 만나기로 했어.
Let me see. Oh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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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My mouth is on fire.
근데 시원이가 저보다.
아, 호텔 가려는데 호텔 못 갈 것 같아. 가족 지금 예약이 하나도 안 된다. 아, 나 진짜. 대강이 뭐하냐?
엄마 연주 유연하죠?
어, 그, 그게 되냐? 나도, 나도, 나도.
응.
나도, 나도. 하린아!
이거 짝 펴고.
운동해!
엄마 연주는 이쪽까지.
나, 나, 나 안 펴져? 나 안 펴져?
연주 짝 펴요? 연주.
하린아, 이거 쫙 펴봐. 엄마, 엄마 다리 좀 쭉 펴봐. 이렇게, 이렇게. 아이, 지금 뭘, 뭘 입에다 넣고 있어. 야! 다리 힘주고, 야!
Left, right,
야!
<laughs>
엄마 연주 유연하죠?
left, right,
어, 야, 너 진짜 유연하다. 그게 되냐?
left, right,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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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정말, 아이고.
left, right,
아이고, 운동하잖아. 나 이쪽까지 되는데. 야! 난 된다! 이야! 하나, 둘, 예! 엄마 할 수 있어! 엄마는 할 수 있어! 예!
아우, 깜짝 놀랐다. 엄마가 딱 잡았어, 하린아. 잘했지?
네.
아우, 귀엽다. 엄마 이렇게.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, 이렇게.
괴짜가 뭐예요? 괴짜?
이렇게, 이렇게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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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괴짜가 뭐예요?
아!
괴짜? 엄마, 엄마, 괴짜가 뭐예요?
이게 뭐야? 어.
괴짜?
괴짜 엉뚱한 거. 이게 지나요?
괴짜처럼 생긴 게 뭐예요? 그럼 괴짜처럼 생긴 게.
어? 재미있게 생긴 거. 유쾌하게 생긴 거.
언니 다리 아니 말해.
<laughs> 아니 배고파. 아, 귀여워.
배고파?
아니 배고파.
배고파?
<laughs> 귀여워.
너 배꼽 근데 얼마 엄마 닮은 것 같아.
파닥거려.
머리카락은 흰색.
왜?
왜 저리 가나?
왜? 아니야. 아니야. 내 배꼽 닮으면 안 되지. 연주 배꼽 닮아야지.
아빠 안 보여.
비켜? 안 비켜줄 건데?
안 보여.
얼마 전 이영.